소망의 하나님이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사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소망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사랑하는 가족들이 산소망이신 예수님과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하는 복된 가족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께서 주시는 생수의 강이 내 안에서 흘러넘치게 하시고 그 생수가 기쁨의 원천이 되게 하옵소서. 욕심, 원망, 불평을 모두 버리고 항상 기뻐하고 기도하고 감사하는 행복한 가족 되게 하옵소서. 내가 하나님을 신뢰한 것만큼 기쁨과 평강이 넘침을 믿습니다. 하나님이 나의 주인심으로 살아갈 희망이 있습니다. 날 위해 죽으시고 날 위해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때문에 어떤 상황 속에서도 산소망이 생깁니다. 내 안에 함께 사시는 성령님 때문에 꿈과 비전이 생깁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으로 가득 찬 존귀한 가족 되게 하옵소서. 세상 헛된 것들을 묵상하며 시간을 버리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는데 값진 시간을 사용하는 지혜로운 가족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십자가 부활을 묵상할 때마다 치유와 은혜, 생명과 기쁨이 충만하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도 크고 작은 풍랑 앞에 담대한 가족 되게 하옵소서. 위기의 순간마다 기도하게 하시고 찬양하는 가족 되게 하옵소서. 죽은 자도 살리시는 예수님을 온전히 신뢰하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가족 되게 하옵소서. 나를 잠잠히 사랑하시고 가장 선하고 아름다운 곳으로 채워주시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보배로운 가족 되게 하옵소서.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좋은 멘토를 만나게 하옵소서. 예수님을 본받는 멘토를 주시어 그를 통하여 예수님을 더욱 닮게 하옵소서. 좋은 선생님과 리더를 만나 영적으로나 인격적으로나 사회적으로 균형 잡힌 성장을 이루는 자녀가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나의 최고의 멘토, 영원한 멘토이신 예수님을 배우고 깨닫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